안녕하세요, 새상놀이터예요. 오늘은 타워디펜스 1대1 새토리 대 대결해볼게요.
빠상.
가시죠.
가시죠.
저희가 오늘은 빨간 팀 대 파란 팀으로 대결을 할 건데요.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오늘 사용할 유닛들 간단하게 소개해볼게요.
좋아요. 저는 지난번에 얻은 크록보스랑 그리고 커맨더, 파이로맨서, 그리고 엄청 좋은 아웃로어와 코만도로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.
다 너무 좋은 유닛들밖에 없잖아.
캬캬.
저는 미니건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솔저랑 카우보이, 인포서, 미니건, 코만도 이렇게 있는데 뭐 거의 미니건밖에 없다고 봐야겠죠?
미니건이 엄청 좋죠?
<laughs> 그쵸? 그럼 저 무시무시한 유닛들을 미니건이 다 이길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대결해볼까요?
좋아요.
그럼 캔디랜드로 떠나볼게요. 가자!
짠.
짠!
오, 재밌겠다.
각오해라 빠상.
각오해라, 새톨.
널 무찔러 주마. 캬캬캬캬. 오!
도착했어요.
캔디랜드에 왔어요.
오, 난이도가 있네.
아, 그러네? 그럼 저희 노멀로 한번 해볼까요?
좋아요. 덤벼라.
짠! 빠상님 제 땅에 넘어오지 말아요.
아, 새토리님이야말로 좋아요.
<laughs> 오!
시작했다. 어디야?
어디서 오는 거지?
제가 이쪽인 것 같은데?
아, 진짜요?
여기 있어요. 화살표가.
아,
저는 일단 크록보스. 여기 아닌가 봐요. 뭐지?
뭐야, 반대야?
반대다, 반대다.
아, 뭐야, 빠상님 정말 페이크를.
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아니, 화살표가 떴어요.
<laughs> 정말 나빴죠?
오, 저 크록보스 처음 써봐요. 이거 봐요. 귀엽죠? 뭔가 마피아 보스 같이 생겼죠?
오,
다음에 이렇게 모자를 쓰나봐요. 이렇게 모자가 돼 있어요. 오, 일단 좀비들이 밀려오는데, 이게 어떤 식으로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. 처음이라.
이게 일단은 오는 좀비들을 막아야 되는 것 같고 웨이브 10 넘어가면은 뭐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
여기 옆에 뭔가 아이콘이 있어요. 그죠?
그럼 일단은 오는 좀비들을 열심히 처치를 해볼게요.
좋아요.
아, 원래 빠상님이 이렇게 막 commander로 도와줘가지고 잘 낄 수가 있었는데 오늘 혼자 할 수 있을까요?
아, 저희가 힘을 합쳐서 했었는데 지금 좀 걱정돼요.
그죠? 아, 근데 여기 캔디랜드여가지고 사탕이 엄청 많아요.
맞아요.
오, 레몬 사탕! 이건 소다맛 사탕!
뇸뇸뇸뇸.
왜 내 사탕 먹어? <laughs> 빨리 나가!
<laughs> 아, 좋겠다.
<laughs> 어, 진짜요?
초콜릿도 있어요.
어디 어디?
여기 바닥에.
어, 그러네? 내가 다 먹어야지.
아, <laughs> 내 거야.
냠냠냠냠냠. <laughs>
아, 여기가 대결 전용 맵인가? 그죠?
아, 그런가?
저 그 맵 깰 때는 못 봤는데.
어, 여기 캔디랜드 원래 있는 지역 아닌가요?
아, 그래요? 오, 신기하네. 오, 지금 이제 슬로우 몬스터 나왔어요.
어, 잠깐만, 위험한데?
오, 진짜요? 아싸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캬캬, 뭘 아싸요.
아, 까비. <laughs>
<laughs> 아, 얘네 너무 멋있다. 너무 부러워. 어, 저도 더 지어야겠어요.
오, 카우보이, 카우보이.
카우보이로. 짠!
오, 저는 그러면 크록보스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
오, 완전 기대된다.
과연 어떻게 될지. 짠!
우와!
오,
반짝! 이렇게 됐어요.
열심히 쏘고 있어요. 뭔가 레벨이 올라갈수록 뭐가 생기는데 아직 모르겠네. 그죠? 여기는 브로크라고 돼 있고 여기는 놈이라고 돼 있는데 써보면 알겠죠?
오. 그죠? 막 원래 크록보스 있으면은 뒤에서 막 친구들 오던데?
맞아요.
그건 언제부터 오는 거지?
자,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
좋아요.
아, 저희가 아까 하는데 크록보스가 이 히든 유닛을 못 잡아가지고 너무 금방 끝나서 지금 다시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commander를 솔저로 바꿨고요. 이게 10레벨이 되니까 이쪽에 좀비를 소환할 수 있나봐요.
오, 종류별로 소환할 수가 있어요.
한번 보내볼까요?
좋아요.
제 은신 유닛 하나 보내볼게요.
히든 유닛.
짠! 샀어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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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이거다. 이거 내가 산 거다. 가라!
오, 아, 이렇게 와서 공격을 하는구나.
몰래 숨어서 가라!
아, 빨리 잡아줘.
숨어서 가는 중.
안 돼.
아, 죽었다.
<laughs> 빠상님이 보낸 거 잡았어요.
<laughs> 아, 잘 잡히네.
<laughs> 그럼 저도 보내볼게요. 그러면 저는 이 빠른 친구들 둘, 셋! 빠바바방!
아, 오, 네.
왔어요?
아, 저 지금 급한데?
오, 온다, 온다, 온다.
안 돼, 가지 오지 마.
<laughs> 빨리 공격해.
<laughs>
<laughs>
그리고 보니까 이게 웨이브가 지날수록 센 친구 보낼 수 있는데, 지금 빠른 친구 때문에, 아, 여기 outlaw를 하나 지어야겠어요.
오. <laughs>
제가 돈을 열심히 모았어요.
나의 계략이 통했다.
겨우 잡았어요.
<laughs>
이게 15웨이브에는 necromancer 보스도 소환할 수 있나봐요.
와, 저렇게 센 보스를?
오, 그죠? 초반에 완전 난리 나겠죠?
그죠? 열심히 돈을 모아야겠는데?
근데 이 유닛은 엄청 비싸겠죠, 돈이?
그러겠죠, 아무래도. 나중에는 돈이 남아 도니까 그때는 계속 보내도 되겠어요.
완전 난리 나겠어요. 서로 공격해가지고.
<laughs> 저는 이제 미니건 지어볼게요.
아, 좋겠다.
캬캬.
니건이.
미니건이 짠!
오, 든든.
지었어요. 이렇게 범위도 넓혀주고요.
지금 미니건 대 outlaw의 싸움입니다.
오, 그쵸, 그쵸.
<laughs>
이 저격수 친구 엄청 좋은데.
지금 캐릭터가 거의 비슷해요.
맞아요. 미니건아 힘내줘. 아, 원래 commander가 딱 있어줘야 공격 속도가 확 오르는데 제가 commander가 없어요.
아, 저는 commander를 뺐어요. 아, 크록보스도 써봐야 되는데 이게 아슬아슬하더라고요.
<laughs> 아, 맞아요. 좀 크록보스는 후반용인 것 같아요. 초반에 히든 유닛을 못 잡아가지고. 아, 정말 심심하다. 왜 이렇게 몬스터들이 안 오나 했더니 지금 빠상님 몬스터가 아직 다 안 죽어서 <laughs> 정말 심심해.
아, 저 지금 놓치게 생겼어요. <laughs> Outlaw야, 빨리 잡아줘.
<laughs> 파이팅!
아, 새토리님이 저보다 센가봐요.
그런가 봐요. 역시 미니건이다. 캬캬.
아, 아까 스피드 공격 때문에.
<laughs> 제가 적절하게 공격 잘했죠?
아, 지금 밀리게 생겼어요.
설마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겠죠?
아, 체력 많이 많이 남았어요. 조금 놓쳐도 됩니다.
그렇구나. 알겠어요.
하하.
<laughs> 캬캬.
저 지금 벌써 체력 달았어요. 이대로 새토리님의 승리?
저의 승리가 될 겁니다. 아하하하. 아, 정말 여유롭다. 이쪽까지는 몬스터가 오지도 않고.
<laughs> 아, 정말 얄밉다.
아, 정말 얄밉다.
Necromancer 나왔어요.
어? 그러네. 금방 나오네.
이제 좀 위험한데? 미니건아, 너밖에 없어. 너만 믿는다.
하나도 안 위험하잖아요.
<laughs> 엄청 간단하죠?
안정적이구만.
<laughs> 미니건이 너무 좋아. 오케이, 좋구요.
저 다시 크록보스 지었거든요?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. 3레벨로.
오, 좋아요.
짠! 뭐야.
짜란.
뭔가 그냥 멋있어졌어요.
<laughs> 멋이 제일 중요해요.
막 유닛 소환하던데 언제 하는 거지? 제가 2,000원 모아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.
그러게요.
뭔가 이제 게이머라는 칭호가 생기는 것 같은데.
좋아요.
게임?
그리고 이제 다음에 히든 유닛 발견되네요.
아, 그러네요. 3레벨부터 히든을 발견하네요. 제가 그래서 아까 첫 판에 다 놓쳐서 죽었거든요.
<laughs>
저 2,000원 됐어요. 짠!
오, 친구들 생긴다, 이제.
오, 뭐야?
다음에.
총이 이렇게 뭔가 기관총으로 바뀌었어요.
아.
아, 이제 4레벨부터 이제 소통 스킬이 생기는 거죠.
<laughs> 소통.
커뮤니케이션. 오, 이렇게 뭔가 부하들이 있어요.
오, 엄청 멋있겠다.
오, 저 이제 4,500원 모였거든요? 한번 해볼게요.
오.
짠! 뭐야? 뒤에 뭔가, 뭐야, 이거 돈가방인가?
가방 생겼다. <laughs> 와, 돈가방 훔쳐가자.
<laughs>
저 훔쳐가랐습니다.
오, 안 돼.
돈가방이다.
아, 저리 가. <laughs>
<laughs> 오, 이제 친구들 뒤에서 오나?
오, 아직은 안 나와요. 얘들아, 빨리 도와줘.
도와줘. 아, 나 도와달라고 하면 안 되지. 도와주지 마.
<laughs> 아, 그리고 다음번에는 레벨 100 보스인가봐요.
<laughs> 우와, 레벨 너무 높아.
오, 엄청 멋있다.
갑자기 4에서 100 되는 게 어딨어. <laughs>
<laughs> 또 돈 열심히 모아서 한번 써볼게요.
좋아요. 저는 이제 미니건을 많이 설치하고 코만도까지 설치를 했어요.
오, 벌써 지었어요?
오, 이제 로켓도 날려요.
구경해야지.
<laughs> 저 엄청 세다고요. 빨리 보세요.
얘들아, 빨리 지나가라.
아, 안 돼. <laughs> 지나가지 마.
<laughs>
슝, 로켓도 날려주고.
금방 막으시네. 제가 심심하니까 스피드 유닛 좀 소환해 드릴게요.
아, 싫어요.
아, 뭐야. 금방, 금방 없어지잖아.
<laughs> 뭐야, 그냥 앞에서 사라졌는데?
아, 사라졌어.
<laughs> 빠상님 돈 날림.
아, 내 돈.
<laughs>
새토리님, 저 이제 레벨 100 보스 될 차례입니다.
오, 드디어 레벨 100 됐다.
짠! 뭐야.
머리가 멋있어졌죠?
오, 깔끔해졌어요. 근데 뭐 유닛 소환하는 것도 없고 유닛도 안 나오죠?
뭐야, 언제 나오는 거지?
뭐야? 그 원래 다른 게임 할 때는 이렇게 막 총 쏘는 친구들 와가지고 빵빵 쏴줬었는데 패치가 된 건가?
빠상님 사기 먹었다.
아, 뭐야? 야, 너 친구들 어디 갔어?
<laughs> 친구들 없어졌지롱.
아하, 친구들 안 나와. 얘들아, 얘들아 어딨어?
<laughs> 아, 엄청 웃기죠?
아, 크록보스 쓰지 마세요, 여러분. <laughs> 안 좋아요.
<laughs> 왜 그래요? 나올 수도 있잖아요. 빠상님만 사기 먹은 거야. <laughs>
아하. 새토리님 잘 돼가요?
저 지금 엄청 잘 돼가고 있어요. 저 지금 코만도도 5명 다 지었고 미니건들이 엄청 열일을 해줘가지고 지금 아주 안정적이죠?
금방 맞겠네.
다들 녹고 있죠? 캬캬.
아주 여기 사탕 같아요. 탈탈 녹는다.
<laughs> 아, 캔디랜드다.
<laughs> 벌써 죽었어.
아, 금방 막네.
말하는 사이에.
얘들아, 너네도 빨리 잡아라.
<laughs> 아, 웨이브가 너무 안 넘어간다.
아, 금방 잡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아, 놀리려고 그랬는데.
이제 26 웨이브인데, 아, 저희가 공격을 슬슬 해야 되는데, 오, 빠른 일, 빠른 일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무 빨라.
얘들아, 같이 지나가자.
안 돼. <laughs> 지나가지 마.
짝짝짝짝짝짝. 얘들아, 나 따라와. <laughs>
<laughs> 오, 잠깐만. 점점 오는데?
오, 새토리님, 오, 얘들아, 오, 얘들아, 얘들아, 가자, 가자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잠깐만, 잠깐, 어디가?
<laughs> 오, 새토리님, 끝났어요.
<laughs> 어떡해. 이겼어요. 뭐야, 진짜 몰랐는데?
진짜 졌어요? 어떡해.
뭐야, 못 먹어?
캬캬.
이걸 못 먹어. 안 돼.
나이스. 오, 뭐야.
와, 저렇게 빨리 지나갈 줄이야.
저 그냥 놀릴라 그랬는데.
<laughs> 아, 반상님 때문이야.
<laughs> 아, 저는 여기 저격수가 뒤에까지 때리니까 좀 안정적인데, 미니건은 지나가면은 그냥 끝이어가지고.
아, 아, 뒤에도 좀 지을 걸 그랬어요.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어.
아, 막 프리저나 이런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새토리님이 방심해가지고 제가 이겼어요.
아, 너무 아까워요. 제가 이길 수 있었는데.
그 왼쪽 아래 보니까 여기에 대결에서 1승 했다고 이렇게 나오네요. 캬캬.
하지만 저도 1승이 있답니다.
아, 아까 초반에 죽어가지고.
캬캬. <laughs>
저희 진정한 승자는 다음에 가리도록 해요.
좋아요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.